안녕하세요. 청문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은평구 구산동 넓은 빌라, 초원그린빌 소개합니다. 도보 십 분 거리에 지하철 육 호선 구산역이 위치해 있으며 구산초, 예일초, 선정여중, 예일여고, 선정여고 등 다양한 학군이 도보거리에 인접해 있어 우수한 교육 환경을 자랑합니다. 십사 세대 중 팔 세대가 쓰리룸 구조로 방 셋 화장실 둘 베란다 하나에 넓은 거실로 구성되어 있으며 실사용 면적 약 스물일곱 평이며 육 세대가 방 둘 화장실 하나로 실사용 면적 스물한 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단지 인근의 역촌중앙시장, 이마트, 은평연세병원, 구산도서관 마을, 구산보건지소, 주민센터 등 편리한 생활 인프라를 갖추었습니다. 또한 단지와 가까운 곳에 서오능이 위치해 있어 여유로운 여가와 휴식을 즐기기에도 안성맞춤입니다.